간결하게 쳐볼게요. 그리고 음, 간결하게 친 겁니다. 그냥 무게만 실어주면서 slick back 하듯이 친 건데요. 그냥 slick back 하듯이 어깨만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좀 쳐보세요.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부드럽게 친 거거든요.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이렇게 움직이면은 굉장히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치기 전에 한 번씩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춤추듯이, 그러니까 탱고, 살사 추듯이, 그러니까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이렇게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어깨 떨구면서 치면은 잘 맞으니까 떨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뒤에서 한번 이런 리듬으로, 이런 템포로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쳐볼게요. 네, 힘 빼고 보시면은 그냥 무게만 실듯이 친 건데요. Slick back 하듯이 어깨만 떨구면서, 그냥 떨구면서 한 바퀴 돈다는 마음으로 무게 싣고 어깨 내리면다는 마음으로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뒤에서 그냥 힘 빼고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주면서 손목을 풀다는 마음으로 어깨 힘주면, 힘주면은 뭐 열리고 하니까 몸이 힘주면은 제가 다 끼거든요. 다 끼고 하니까 잘 안 맞으니까 열지 말고 그냥 무게만 실은다는 마음으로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춤추듯이 리듬감 있게 타이밍 잡고 한번 부드럽게 쳐보세요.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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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어깨 내리면서 어깨 뒤에 있죠? Slick back 하면서 쳐볼게요. 여기 쳐볼게요. 힘 빼고 살짝 어지러운데요. 그래도 쳐볼게요. 어지러워도 그냥 풀고 쳐보세요. 어차피 너무 집중하지 말고요. 그냥 풀고 힘 빼고 치는 겁니다. 어지러우니까 그냥 쳐볼게요. 힘 빼고 그냥 바로 치는 겁니다. 간결하게 쳐보세요. 간결하게. 이렇게 워밍업으로요. 한 번씩 이제 slick back 하면서 치는 겁니다. Slick back, slick back 하면서 리듬감 있게 어깨 내리면서 쳐보세요. 그리고 쳐볼게요. 힘 빼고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준 거거든요. 무게만 실어주면서 친 거예요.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보세요. 무게 실어줬죠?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렸죠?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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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뒤에서 한번 치는 겁니다. 힘 빼고 한번 쳐보세요. 부드럽게 빼고 부드럽게 치는 겁니다. 부드럽게 쳐보세요. 그냥 풀고 힘 빼고 음.
이렇게요. 힘 빼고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주면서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그냥 툭 친 건데요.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하듯이 무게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쳐볼게요. 어, 쳐볼게요. Slick back 하듯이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네, 그냥 긴장 풀고요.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주면서 치시면은 잘할 수 있으니까 힘 빼고 그냥 긴장 풀고 한번 편안하게 스윙해 보세요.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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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하듯이 쳐볼게요. 힘 빼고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음, 간결하게 치는 겁니다. 힘 주지 말고요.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주고요. 무게만 실어주면서 부드럽게 쳐보세요. 크게 할 필요 없으니까 간결하게 그냥 친다는 마음으로 그냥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하듯이 무게 실어주면서 여기 내리면서 slick back 하듯이 여기 내리면서 쳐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볼게요. 부드럽게 치는 겁니다. 크게 안 하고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주면서 간결하게 쳐보세요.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무게 보시면요, 무게를 실잖아요. 왼쪽으로 실으면서 이렇게 떨구잖아요. Slick back, slick back 걸어가듯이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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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떨구면서 부드럽게 쳐보세요. 그리고 간결하게 치는 겁니다. 그냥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힘 빼고 팔 힘 빼고 한번 쳐보세요. 부드럽게 무게 실으면서 보시면 무게 실리잖아요. 무게 실리면서 내리면서 치면 잘 맞으니까 힘 주고 치면 몸이 열리거든요. 열리면서 정타 안 맞으니까 흔들리니까 열지 말고요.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떨구면서 치는 겁니다. 편하게 팔 힘 빼고 부드럽게 등에 힘 빼고 팔 힘 빼고 손 힘 빼고 쳐보세요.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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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하듯이 보시면은 무게 실리잖아요. 실으면서 그냥 이렇게 떨구면서 친 건데 좀 잘 맞으니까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무게 실어주면서 부드럽게 쳐보세요.
네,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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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이런 분위기로, 이런 리듬으로, 이런 템포로, 이런 밸런스로, 이런 흐름으로, 이런 flow로, 이런 리듬으로, 이런 템포로, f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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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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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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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ip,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p 이런 분위기 한번 쳐보세요. 이런 리듬으로, 리듬으로, 이런 템포로, 이런 라임으로 한번 치는 겁니다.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오케이, 리듬감 있게 쳐볼게요. Slick back 하듯이 쳐볼게요. 음, 치는 겁니다. 부드럽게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어주세요. 무게만 실으면서 그냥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무게만 실으면서 무게만 실으면서 쳐보세요. 그냥 slick back 하듯이 리듬만 실으면서 치는 겁니다. 힘 빼지 말고, 힘 주지 말고요. 그냥 slick back 하듯이 그냥 방향성보다도 그냥 비거리 위해서 그냥 한번 쳐보세요. 그냥 리듬감 있게, 너무 정확히 치려고 하면 힘들어가니까 그냥 스피드를 위해서 그냥 한번 리듬감 있게 그냥 드릴로서요 한번 해보세요. 여기 내리면서 리듬감 있게 slick back 이렇게 무게 들어가면서 slick back, slick back 좀 쳐볼게요. Slick back, slick back 쳐볼게요. 부드럽게 쳐볼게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그냥 무게만 실어준 거거든요. 무게만 실으면서 부드럽게 친 건데요. 그냥 무게만 실으면서 무게만 태우면서 어깨만 떨구고 slick back 하듯이 어깨를 힘 빼고 어깨 빼고 내리면서 쳐보세요. 힘 빼고 치는 건데요. 한번 이렇게 우리가 slick back 하듯이 약간 이렇게 아시잖아요. 공중부양 옆으로 걷듯이 하듯이 무게를 실어보세요. 무게를 왼쪽으로 실으면서 살짝 어깨 그 타이밍에, 그 리듬에 왼쪽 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우측 어깨를 살짝 떨궈주는 겁니다. 무게를 실어주면서 어깨는 살짝 떨궈주고요. 그 다음에 slick back 하듯이 무게 실으면서 왼쪽으로 가듯이 왼쪽으로 가듯이 어깨를 떨구면서 무게는 실어주고 가슴 뒤에서 한번 스윙해 보세요. 손만 딱 올린 다음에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를 떨궈주면서 손만 지나가듯이 힘 빼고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이렇게 기울어주면서 몸을 무게 실어주면서 slick back 하듯이 좀 이렇게 춤추듯이 약간 무게 떨궈주면서 리듬감 타면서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등에 힘 빼고 손에 힘 빼고 무게만 실어주면서 살짝 무릎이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왼쪽으로, 오른쪽 무릎이 왼쪽으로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무게 실어주면서 slick back 하듯이 살짝 어깨 떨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오른쪽 무릎이 왼쪽으로 들어가듯이 무게 실으면서 어깨 떨궈주면요, 척추가 유지되면서 하체가 분리되거든요. 자연스럽게 하체가 리드되고 어깨는 떨어지니까 어깨는 안 열리고 뒤에서 플레인으로 잘 칠 수 있으니까 팔에 힘 빼고 치면은 정확하게 티가 떨어집니다. 팔에 힘 주면은 힘이 들어가면 막 위로 막 올라오거든요. 올라오고 막 체중 이동 잘 안 되고 흔들리고 균형 흔들리니까요. 힘 빼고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그냥 리듬감 있게 힘 빼고 하체만 리더가면서 어깨 떨구면서 팔에 힘 빼고 바깥쪽으로요 던지듯이 스윙하면요 잘할 수 있으니까 힘 빼고 한번 리듬감 있게 slick back처럼 한번 스윙해 보세요. 실어주고 어깨 떨군다 마음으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떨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만 실어주고 공중부양하듯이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어깨 내리면서 가슴 뒤에서 slick back, slick back 이렇게 내리면서 치면 되니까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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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어깨 내리면서 치면 되니까 이런 리듬으로, 이런 리듬감으로, 이런 분위기로, 이런 흐름으로, 이런 flow로 한번 스윙을 편안하게 한번 해보세요.